어등산 관광단지 개발 사업자를 재공모하고 있는 광주시가 현장에서 설명회를 열었습니다. 사업성을 높였다는 말에 참가한 업체들은 많았는데 막상 설명을 듣고 난 뒤에는 반응들이 시원치 않았습니다. 김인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형성했으며 이천이십 년 수립하고 있으며 문화산업협 사업자 사업제안 공모 주요 내용입니다.
설명회에는 한양과 중흥, 서진, 금호 등 이십여 개 업체들이 모여들었습니다. 광주시는 수익성을 높이기 위해 바뀐 조건들을 중점적으로 설명했습니다.
사의 지분율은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어야 합니다. 개발 계획이 이백삼십 조로서 공모할 수 있습니다.
건폐율을 대폭 완화해 상가 가치를 높일 수 있게 하고 전문 운영사를 두면 생활형 숙박시설인 레지던스 호텔도 가능하게 했습니다.
가능한 신청자 자격 조건입니다. 어, 연장이 되겠으며 폭은 현재 육 킬로미터 되어 있으며
광주시는 땅값을 더 많이 제시한 업자에게 훨씬 유리했던 평가 조건을 바꿔 감정평가를 받기로 했습니다. 땅값으로 쓸 돈을 시설에 더 투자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러나 업체들의 구미를 당기지는 못했습니다. 감정평가를 해도 공시지가보다 토지 비용이 훨씬 높을 거라는 불만이 나왔고, 땅을 사서 시설을 짓고 삼십 년간 운영한 뒤 광주시에 기부 체납을 해야 하는데 현재 조건에선 여전히 수익을 내기 어렵다는 반응도 나왔습니다.
운영을 한, 하는 것보다는 이제 바로 분양을 할 수 있는 포지션을 좀 더 키워야 된다고 봐요. 그렇지 않고서는 여기 쉽게 들어올 회사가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. 이제 검토는 하겠지만.
전체 면적은 십만 평이 되겠으며 토지 원칙이 약 십만 평, 아, 만 오천 평, 지역 경제 활성화 개발과
업체들은 대체로 신중한 반응을 보였고 사업성 검토 뒤 일부가 사업 계획서를 낼 것으로 전망됩니다.
지금 예전에 일, 이 차 공모 때보다는 좀 더 나은 조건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좀 더 많은 연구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.
오십에서 사백삼십 미터 면적 폭에 쪽에 골프장이 사십칠만 사천 제곱미터로서 전체.
수익성과 공익성 사이에서 십사 년 동안 딜레마로 남은 어등산 관광단지 조성 사업이 이번엔 임자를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MBC뉴스 김인정입니다.